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롬동 중개 꼼꼼이가 세종시의 강남으로 불리는 새롬동, 그 중에 새뜸마을 5단지 현대 아이파크를 소개해 드릴게요. 장점 첫 번째, 슬세권, 슬리퍼 상권이라고 하죠. 학원 개수가 가장 많고 유명 학원도 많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요. 단지 바로 옆에 1004번 정류장이 있고요. 204번도 있고 1005번도 있어서 교통이 편리하고요. 세 번째는 학군. 2020년에 특목고 1을 보낸 새롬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요. 새뜸마을 5단지는 총 1005세대이며 총 12개 동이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네요. 총 주차 대수는 1448대로 주차장이 넓고 주차가 편리해요. 면적은 25평, 34평, 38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새뜸마을 5단지는 동간거리가 넓어서 쾌적한 느낌이 드네요. 단지 내 부대 및 복리시설을 살펴볼게요. 국공립 어린이집, 게스트하우스, 또 경로당, 그리고 개인 텃밭도 있어요. 도서관도 있고 맘스클럽, 그리고 이렇게 자전거 공기 주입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스터디 카페가 있네요. 그리고 관리실. 이렇게 살기 좋은 5단지 관심 있으면 연락주세요. 새뜸마을 5단지 510동 상가에 있는 메이저퀸 부동산입니다. 새롬동 아파트 관심 있으시고 세종시로 이사 오시고 싶으신 분, 갈아타고 싶으신 분, 매물 접수하실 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